자, 오늘 경기의 승리 투수 이용찬 선수의 소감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이어 또 잠실에서 또 이 승리 인터뷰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오늘 또 팀이 또 어려운 가운데 또 잘 던지셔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철웅이 형 좀 부담스럽죠?
가.
<laughs> 자, 오늘 승리하는 데 있어서 뭐 땅볼도 많이 나왔지만 삼진도 여덟 개나 잡아냈습니다. 어떻게 타선을 준비를 한 거예요?
아, 세혁이가 리드를 잘해줘가지고, 예, 세혁이랑 시합 전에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들어간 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 박세혁 선수가 지금 듣고 있는데 어, 들으면서 고맙다고 인사를 화답을 하, 해주, 해줬어요. 일단 박세혁 선수의 리드가 좋았다. 그래도 이용찬 선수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다 던질 수 있었던 컨트롤이 좀 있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번 경기부터 좀 밸런스가 잘 잡혀가지고 좀 더 마운드에서 자신 있게 던질 수, 이- 던질 수 있던 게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
두산 베어스 이용찬 선수가 이렇게 힘을 내고 있습니다. 어, 칠 이닝 동안 던지면서 백여덟 개를 던졌는데 앞으로의 또 이용찬 선수의 투구를 기대해 주시면서 팬 여러분들께 특히나 오늘 또 두린이 날이어서 두린이 친구들이 많이 왔습니다. 어린이 친구들에게, 두린이에게 인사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항상 열심히 준비해서 항상 열심히 시합 뛰고 있고, 예, 앞으로 남은 경기 최선을 다해서 예, 조금이라도 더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린이 친구들은 두린이 안녕 이렇게
두린이 안녕.
<laughs> 고맙습니다. 철웅이 인형이에요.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빛이 나는 거예요?
아닙니다. 빛 안 납니다.
아, 왜 이렇게 빛이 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박세혁 선수의 소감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번 주를 이렇게 좀 승리를 많이 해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다음 주부터 다시 또 집중해야 될 경기가 많으니까 그 경기에 더 집중하도록 지금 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타석에서도 또 맹타를 휘두르고 있어서 오늘 경기에서도 삼 타점을 기록을 해줬는데 삼 루타의 사나이, 뭐 발빠른 포수, 다양한 요즘 수식어들이 박세혁 선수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본인 생각은 어때요?
이게 제 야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 이게 바로 박세혁 선수의 야구다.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수식어는 뭐예요? 박세혁 선수가 느끼기에 본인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 중에서.
두산의 주전 포수.
두산의 주전 포수로 박세혁 선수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어, 단어를 꼽았고요. 최근에 정말 근데 많이 달려서 하체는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하체는.
오늘도 삼 루타는 아니었습니다. 삼 루, 삼 루까지 한 번에 내달렸는데.
아, 괜찮습니다. 이길 수 있다면.
든든한 두산 베어스의 주전 포수 박세혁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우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가 계속 이길 수 있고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았는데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꼭 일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한번 하죠. 네. 다리 한번 딱 다시 한번 잡고, 네. 박세혁 선수 내 다리 멋져. 네. 내 다리 멋져의 포즈. 이것도 괜찮아요. 포즈. 자, 하나, 둘, 셋. 아, 철웅 인형에 사인 담아서 팬 여러분들께 박세혁 선수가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